바둑공부방입니다. 자, 귀사활 마스터에서 공부했던 내용을 복습해보는 시간인데요. 자, 모두 흑선이고요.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60초 정도 시간을 갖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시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상귀부터 봅니다. 자, 흑선으로 어디를 놔야 될까요? 자, 이거는 뭐 눈에 다 많이 이렇게 들어오실 겁니다. 여기 놓고 이을 때 이렇게 돼서 여기 찝는 부분이 급소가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게 빅이 됩니다. 그래서 이 모양이 빅이 되는 모양을 갖고서 뭐 다른 거 응용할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죠. 특별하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 별 문제는 아니고요. 일단 그냥 이걸로 빅이다. 이걸로 그냥 끝나는 문제고요. 그러면 이쪽을 보겠습니다. 이쪽 문제는요. 자, 이런 패턴을 항상 젖히고 나갈 때 치중 가는 수입니다. 그 패턴이죠. 젖히고 나가고 치중. 자, 그래서 백이 잘못 받은 형태가 이 형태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게 되면 이렇게 돼서 이거는 빅이 됩니다. 그러니까 흑과 백이 모두 잘못된 거죠. 여기서 이제 있는 것도 잘못된 거고요. 이럴 때 이렇게 올라갈 이유가 없죠. 이럴 때 그냥 이렇게 놓고 막을 때, 자, 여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찍어버려야 되죠. 이렇게 놨을 때 이렇게 들어가는 건 따면 그만이고요. 그렇죠? 순서가 여기를 가고, 만약 이어준다면 여기를 먼저 한번 가고 막을 때 이렇게 해서 이것은 잡히는 모습이죠. 자, 어쨌든 백을 해서 있는 수는 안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생각할 수 있는 수가 여기 호구 치는 수도 한번 생각할 수 있는데, 일단 여기 찝는 것이 급소입니다. 여기 급소가 중요한 거죠. 집을 만들면 빠져서 이곳과 이곳이 맛보기로 집이 되질 않죠.
그리고 또 하나 볼까요? 여기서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한번 젖히게 먼저 젖혀보면 그걸 받아준다면 이건 늘어진 패가 되죠. 백이 한 번에 해소는 못합니다. 이을 수가 없기 때문에 늘어진 패 모양이 되는데, 근데 흑은 여기서요. 젖히는 순간에 여기를 먼저 치중을 갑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여기 결국 이어야 되는 장면이겠죠. 이 모양이 되기 때문에 이건 빅 모양이 나오질 않죠. 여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백으로서 또 하나 이렇게 받는 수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눈에 보인다고 바로 치중을 가는 것은요. 여기를 막고 연결을 할 때 백한테 여기 있는 기회가 오죠. 이거 다시 빅이 됩니다. 이거 있더라도 여기 이기면 그만이기 때문에 이 모양은 빅이 되니까 백이 살았죠. 어디를 잘못 뒀을까요? 자, 치중 가는 수가 잘못된 수입니다. 여기서는 여기를 찝어야 합니다. 자, 빠진다, 집으려면 빠져서 똑같고요. 여기서 이렇게 젖힐 때 역시 받아주게 되면 늘어진 패가 나지만 이곳에서도 바로 인지 치중을 갑니다. 자, 백은 여기를 이을 수밖에 없는데요. 여기를 꽉 잇게 되면은 여기가 찝혀 있죠. 그렇다고 이게 선수가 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선수라도 된다면 좋겠는데 끊을 때, 딸 때 여기를 끊어버리면 이 세 점이 잡혔죠. 그러면 전체가 다 잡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요. 그때 여기를 이어놓게 되면 결국 나중에 여기는 백이 이어야 되죠. 역시 잡히는 모습이 됩니다. 자, 이것이 아니라 기본적인 틀이 되겠습니다. 젖히고 막을 때 치중. 이렇게 두는 게 조금 헷갈리게 하는 수인데요. 여기를 찝어서 젖힐 때 또 치중을 갈 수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돼서 이미 여기가 찝혀져 있기 때문에 백이 여기를 이어야 되는 모양이 되면 여기를 이어서 결국 여기도 이어야 되는 모양이 돼서 잡히는 모습이죠. 자, 그렇다면 여기는 어떻게 될까요? 차이점은 뭘까요? 여기가 좀 차이가 나죠. 공배에 좀 더 여유가 있고요. 그래서 이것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것은 백은 살아 있습니다. 자, 이게 붙여서 잡으러 가는 것을 본다면요. 맞고요. 치중 가는 게 똑같은데, 자, 아까랑 차이점이 뭐냐 하면 여기를 젖히는 거의 선수가 됩니다. 그럼 여기도 흑들이 하나 와야 되겠죠? 그래 놓고 맞게 되면은 여기 찝는 수가 의미가 없죠. 이제는 이렇게 살아버리니까. 이 젖힘이 있기 때문에 이쪽이 집이 났습니다. 그렇다면 치중 가는 수가 돼야 될 텐데요. 일단 맞고요. 세 점을 연결할 때 이곳에 백이 올 찬스가 오죠. 그러니까 이 모양이 됐기 때문에요. 나중에 이렇게 되더라도 이것은 이제 살아있는 모습이 됩니다. 자, 물론 여기서는 이렇게 놓을 수도 있겠죠. 먼저 따놓고 여기를 찝으면 그때 이어서 이렇게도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빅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모양은 이 부분이 요 부분이죠. 요 젖히고 치중 오는 수가 여기가 선수가 되기 때문에 사는 모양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흑이 다른 수는 어떻게 하느냐. 여기를 찝은 수는 백이 이렇게 빠지는 수도 있는데요. 그럼 치중가고 여기가 이제 패는 아니죠. 왜냐하면 백한테 이렇게 치고 딸 때 빠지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맞고 단수 서로 두 점을 교환하는 이제 모양이 되겠죠. 근데 서로 두 점을 잡았기 때문에 내부에 백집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죠. 자, 그렇기 때문에 백으로서는 빠지는 수는 좀 그렇고요. 호구를 칠 수 있으면 호구 치는 게 좋죠. 자, 그 근거는 붙였을 때 빠질 수만 있으면 됩니다. 자, 이게 보통 모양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놔서 더 들어올 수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가 연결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젖히게 되면 두 점이 잡히면서 이쪽에 집이 나버리죠. 그래서 이쪽에 붙였을 때 뒤로 후퇴해서 더 기어 들어올 수가 없다면은 이것은 여기죠. 이렇게 놓고 흑이 더 기어 들어올 수가 없는 모양이 되기 때문에 사는 모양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나면 호구 치고 붙이면 빠져서 살고요. 그리고 기본 패턴이었던 가고 치중하는 수는 여기 먼저 하나 젖혀 놓고 이렇게 놓게 되면 치중 올 때 있고 여기를 이을 때 여기를 뭐 이을 수도 있고 이걸 딸 수도 있고 이걸 딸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 모양은 비기 되는 모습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두 개의 차이점 잘 봐두시고요. 얘도 비슷한데 이게 이미 연하 젖혀져 있죠. 그러니까 조금 다른데요. 자, 일단 여기를 한번 먹여쳐 봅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따준다면 모양이 비슷해졌습니다. 이게가 급소고요. 자, 역시 어딘가 놓는 수는 이렇게 놓는 수는 여기를 찝는 걸 당하면 이건 잡히죠. 아예. 젖히더라도 여기를 먼저 선수로 당하기 때문에 이 모양은 잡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상태라면 이렇게 됐다면은 백으로서는 이렇게 아이고, 치중 봤을 때 이렇게 놔야 되고요. 자, 마찬가지죠. 치중하고 연결하는 순간에 이거 그냥 자체로 비기죠. 안 놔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흑은 여기를 막는 정도고요. 여기서 백은 하나 젖혀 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서 치중 가는 수는요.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해서 여기 이어서 여기 약점이 해소가 됐기 때문에 비깁니다. 따라서 이렇게 막아야 되고 이렇게 되면 이제 늘어진 패가 나죠. 자, 그럼 한수 늘어진 패는 백 입장에서는 단패를 만들 수 있다면 단패를 만드는 걸로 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요. 지금 이 수순대로 가면 이 수순에 의해서 늘어진 패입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가서 이렇게 할 때 따게 되면 방금과 같이 늘어진 패가 됐죠. 한번 다시 볼까요? 놓고 놓을 때 찝고 젖히고 막고 동그라미 이렇게 해서 늘어진 패가 되는데 백으로서 단패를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서 그냥 뒤로 빠져야 됩니다.
자, 이제는 여기 치중을 놔야 되겠죠. 잡으려면 여기 치중을 놔야 되고, 여기도 그냥 뭐 이렇게 놓는 것은 이렇게 넘어가기만 해도 잡히기 때문에 백도 무조건 이렇게 차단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차단도 안 되죠. 이걸 따게 되면은 이제 어떻습니까? 이렇게 놓을 때 여기 놓고, 이것은 여기를 놓더라도 흑한테 여기를 당하게 되면 이건 오공도가 잡히는 모습입니다. 그렇다고 여기를 놓는 것은요, 이건 비기네요. 이거는 비기고, 그렇다면 여기서 조금 가서요. 어디가 잘못됐느냐. 여기서 이게 빠지는 수였죠. 자, 빠지게 된다면은 여기를 찝고요. 자, 여기서 여기를 따내는 것은 이렇게 끊어서 잡혔죠. 그렇기 때문에 뭐 방법이 없네요. 이렇게 <laughs> 놓으면 이렇게 해서 잡히고. 그러니까 다시 거슬러 올라가서요. 여기서 치중 왔을 때 이렇게 빠지는 수는 찝는 수로 그냥 백이 잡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도 이거밖에 없죠. 여기서 이렇게 빠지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걸 집을 낼 수가 없죠. 이게 단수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렇게 내는 것도 이게 맞게 되면, 단수 치게 되면 역시 패밖에 안 되죠. 물론 단패입니다만은. 그리고 여기서 백도 여기서 흑이 욕심을 내서 뭐 이렇게 들어가는 수는 이렇게 되니까 살아버리죠, 이거는. 따라서 뭐 어차피 요 빠지는 수에 의해서 패는 다 있고요. 그래서 백이 어떻게 놓더라도 뭐 이렇게 놓더라도 여기를 단수를 치고 딸 수밖에 없겠죠. 있는 것은 뭐 바로 들어가니까. 여기는 결국 이런 모양이 될 거고요. 흑이 단수를 치게 되고 백이 여기 밑에 한 집을 내고 여기를 따면서 이 모양은 단패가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처음으로 가서요. 이 모양은 이때 빠지고요. 여기 갈 때 요리 가고, 그때 흑이 빠져서 백이 어떻게 두더라도 패 모습이 됩니다. 백으로서도 뭐 이렇게 패를 하는 게 제일 나은가요? 이렇게 치중, 흑이 치중 가고 이렇게 놓을 때 흑이 이렇게 놓게 되면 이건 빅인데요. 그렇다면 흑은 여기서 따라 올라오게 되면 이 수순으로, 지금 여기 칠 수가 없죠. 환격입니다. 이 수순으로 빅이 돼버리기 때문에 역시 백도 흑은 여기서 무조건 단수를 쳐야 되죠. 백은 이으면 잡히니까 이렇게 해서 역시 마찬가지로 이것도 패가 나게 됩니다. 뭐 외부하게 생각한다면은 이제 이게 가장 좋은 모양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포인트는요. 여기서 일 때 빠지고 치중 갈 때 백이 빠지는 수도 중요했고 흑이 요 꼬부리는 수가 잘 눈에 안 들어오는 수가 되겠습니다. 이걸로 이 모양이 패가 난다. 결국 이런 모양으로 패가 난다라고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것만 시간이 좀 됐네요. 그럼 이번 편은 요 네 문제가만 하는 걸로 하고 다음 네 문제는 또 다음 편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